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에서 마포 추가 소각장 사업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가 결정됐습니다. 불소 토양오염과 입지 선정위 구성 위법성 등의 쟁점이 있지만 재평위는 사업 진행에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건데요. 이에 앞서 장혜영 국회의원을 비롯한 주민들은 예타 면제 심의가 기습적이고 무리하게 강행된다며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지난 오일 서울시 요청으로 기재부 재평위에서 마포 신규 소각장 사업 예타 면제 심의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심의에 앞서 장혜영 의원과 마포구 주민들은 해당 심의가 기습적이고 무리한 것이라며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소각장 입지 예정지에서 기준치 이상의 불소에 더해 비소까지 검출됐고 입지 선정위 구성 과정에서 관련 규정을 따르지 않았다며 신규 소각장 사업 추진에 위법성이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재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서울시가 강행 추진 중인 마포구 추가 소각장 건설 사업에 대한 기습적인 예타 면제 심의를 즉각 중단하고 본 의원이 제기한 치명적인 문제들을 차분히 원점에서 재검토하십시오.
주민소통은 기만적인 계획 그대로입니다. 서울시의 광역 소각장 건설은 공익이라 포장되어 국민들의 건강권, 생명권, 재산권을 앗아가는 사업입니다. 정부는 국가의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서울시의 무리한 사업 추진에 제동을 걸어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재평위가 마포 추가 소각장 사업 예타 면제를 결정했습니다. 불소 토양오염과 입지 선정위 구성의 위법성에 대한 법적 하자가 해소됐다고 판단한 겁니다. 불소 토양오염은 서울시가 재조사한다는 이유로, 입지 선정위 구성에 대한 위법성은 주민들의 공익감사가 기각됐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서울시 입장에선 다시 한번 사업 동력을 얻은 셈입니다. 하지만 아직 변수는 남았습니다. 서울시 재조사에서 토양오염이 재확인될 수 있는 데다 소각장 건설 예산 중 국비를 서울시 예산으로 돌릴 가능성이 있고 주민들의 소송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